서울시가 청년들의 미래 자산 변화를 예측해주는 청년 금융 타임머신 서비스를 팔월 이십팔일부터 개시했습니다. 이 서비스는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이하 청년이 나이, 소득, 직업, 자산 보유 현황 등을 입력하면 오 년 후 예상되는 금융 경제 상황을 확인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서울시는 청년 삼백사십만 명을 성별, 연령, 직업군, 가구 형태 등 약 칠천 개 그룹으로 세분화하고 실제 금융 데이터를 분석해 현실적인 예측 결과를 제공합니다. 단순한 계산을 넘어 과거 동일 조건, 청년들의 소득 저축대출 변화를 반영한 점이 특징입니다. 서비스는 서울데이터허브와 신한은행 에스오엘, 케이비국민은행 스타뱅킹, 우리은행, 더블유오엠뱅킹 앱에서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청년들은 취업, 결혼, 출산 등 인생 이벤트를 선택해 미래 재무 상황 변화를 시뮬레이션할 수 있으며 이후 청년 맞춤형 금융상품과 정책 정보를 연계해 상담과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서울시는 매년 청년 금융 데이터베이스를 갱신하고 카드사, 핀테크 기업 등과 협력 범위를 확대해 서비스 정확성과 활용도를 높일 계획입니다.